이 싸움으로 약자들은 죽는다. 당연한 거야.
제대로 된 길로 가야 해.
승리하고 생존할 시간이에요.
이번 챔피언입니다.
너희 모두와 만나길 기대하겠다. 아주 가까이서 말이야. 제가 점프 마스터예요. 실망시키지 않을 제가 거예요. 이긴 것 같네요. 하이파이브.
와, 갑자기 검은 사막하고 싶다.
사람들은 당신을 좋아해요.
만 칠천 원이던데요, 세일에서.
숨을 꼭 참아요. 로봇이 아니라면요.
음,
배틀그라운드 만 원.
검사 같은 게임 그냥 솔로로 하는 게임으로 나와도 되게 재밌을 거예요, 아마.
이쪽을 조사해보자.
근데 요즘에 알피지 인기 많이 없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왜냐면 시간 대비 나오는 거라 사람들이 시, 시간에 투자 많이 못 하잖아요.
그냥 검사 추억에 젖어 있달까. 캐릭터도 졸라 많아가지고 캐릭터 따로 하나씩 다 사야 되는 거면은 때려치는데.
검사 또 깨- 따로 캐릭이 있어요?
캐릭 엄청 많아요. 한 열, 열, 음, 지금 나온 것만 해도 한 열 몇 개 될걸요?
여기 알 구십오예요.
경탄 쓰시는 분?
저희
내가 삼탄창을 주지. 이리 와라.
좋아.
삼탄창 정도 네가 와서 찾아가야 되지 않냐?
여기 경량 확 레벨 삼이 있어요.
내가 여기까지 갖고 왔다 진짜. 아, 존나 친절하다 진짜.
우리 파밍하러 온 거 아니야?
꺼져 안해 여기서.
그냥 같이 살려고 그랬어. 윙맨 줄게.
링맨 이미 들었어. 꼭 들면 찾아주더라.
사건 볼트야. 레벨 삼이야.
링맨 개 나와.
여기 윙맨이 있어요.
아까 판에도 아, 더럽게 안 나오더니.
저 이번에
여기 총신 안정기예요. 레벨 일이 있어요.
선택충 해도 돼요?
그게 필요해.
뭔데요?
투피킵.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벨모님은 해도 되죠.
내 거야.
딜킹인데.
진짜 해도 돼요?
그럼요.
욕 안 할 거죠?
샷건 볼트 세 개 있어요? 아, 두 개?
하나는 있고, 하나는 저희 가서 쓰시면 돼요.
그럼 해도 되죠.
해요. 들킴만 유지해줘요.
아니, 하나는 근데 에바가 더 낫지 않아요? 두 개보다? 샷건 볼트 두 개 들고.
일단, 일단 피캡 두 개 잡았으니까 에바 나오면 에바로 바꿀게요.
에바 빨리 찾아야지.
아, 피캡 가져가려고.
피캡 안 써요. 윙맨이 더 좋아요. 저 센티넬 주세요. 자지 라이플이나.
왜 이렇게 달라는 게 많아요?
<laughs>
원하는 게 졸라 많아.
일 분.
아, 그러니까 나오면 날려달라는 거죠. 혹시나 이렇게 보다가.
그냥 시작하면은 가만히 있어. 그냥 내가 다 갖다 줄게.
아니,
솔직히 얘기
여기 아야
그냥.
안 해도 제가 다 주지 않아요?
아니, 뭐 그냥 나오다가 보이면 핑만 찍어주면 되죠. 제가 주스러 갈 텐데.
그 옵션 키 누르면은 아군이 무슨 무기 꼈는지 나오잖아요. 뭐 중탄인지 스나이퍼인지.
아, 나오네? 저 지금 봤어요. 개신기해.
그거 보고 알아서 다 갖다 주거든요, 저는.
어, 진짜네?
어, 저 원래 이거 있었어요? 탄도? 원래 그 가방은 알았거든요. 나오는 거?
있었어요.
어, 진짜요? 저, 저 왜 처음 보죠?
이사배, 이사배랑, 아,
존나 신기하네. 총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진짜 몰랐어요. 졸라 신기하네. 그런 거 미리미리 그런 꿀팁은 말해줬어야죠.
당연히 알 줄 알았죠. 이상한 고급장비 많이 들고 오시길래.
성공, 파이트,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머네요? <laughs> 네, 이제 우리 뛰, 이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왠지 조용하더라니.
네. 개머네, 진짜.
여기가 조용할 곳이 아닌데.
이쪽으로 가봐요.
빨리, 빨리 가죠. 어차피 여기서 파밍 존나 해봤자 이렇게 가면은 그거밖에 안 돼요. 아, 왜요?
와, 좀, 좀 무섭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 있어요. 레벨 이예요.
파이트, 어, 사운드?
좀 전에 스카우트 있었는데?
어, 있다.
막 어떤 놈이 저 죽였는데 시체 보고 막 구급하겠다. 뭐지, 미친놈.
제가 필요해요.
사람 새끼 아닌가?
경탄 필요해.
경탄? 내가 줬잖아.
탄약.
아, 탄약? 탄약 거기 있던데?
어, 저기서 누가 때렸어요. 어,
어, 저기 누가 뛰어내려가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봐요. 저쪽에 적이에요.
저기 있다.
어디 있지?
여기, 요 벽 뒤에.
공격받고 있어요.
여기 또 딴 팀이 또 와요, 저쪽에서.
그냥 뛸까요?
좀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애들 사방에 있어요, 애들이. 우리 지금 가운데 낑겨가지고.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쉴드를 충전하는
갑박했어?
어디?
여기 저기.
쉴드 채워요.
아크스타 공격.
나이스. 수류탄 날라오고,
테르밋 수류탄.
영 뛰고,
힐, 힐, 힐.
장전 중 적을 처치했어요.
힐팩 있어요?
네.
고고.
우리 또 개먼데?
와, 뒤에서 온다.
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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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뒤에서 온다고?
뒤에서 와요.
Heal, heal, heal.
뒤에서 저한테 졸라 때려, 하복 때려요.
우리 도와주러 가야겠다.
살 준비된 사람? 나요.
갑시다, 갑시다.
까복 쓰던 새끼들 없어졌네?
다른 데로 샜나봐요.
오, 존나 좋은데?
수리 중.
이 라운드 링
지도를 봐주세요. 다음 링이 아주 멀어요.
킬 리더 제거.
부상 치료 중이야.
치료 중이다.
뭔가 하버스가 안 팔리는 느낌인데?
응급처치 중이다.
아까 배너 줍는 소리는 났거든요? 다른 데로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뒤, 그 기란이 형 뒤돌아보는 거 보고.
어, 그 하복이 아까 걔네 편이었어요?
네, 그, 레버넌트 그 친구 같아요.
죽인 놈들?
쟤네 가려면 이쪽 아니에요?
이쪽을 조사해봐요.
이쪽 한번 볼까요?
저기는, 아니, 그쪽이죠. 이제 그 옆에.
이쪽 한번 보죠.
지금 여기도 사람 있는 것 같으니까 저로 넘어가죠.
음, 열렸다. 어, 뭐야. 아, 나 끌고 갔어?
어?
응? 뒤에 있네.
있어요, 거기?
아니, 없는 것 같아요. 뛰어오는 애들 없어요. 죽은, 죽은 것 같아요.
여기서 걸렸어. 근데 한 명은 내가, 녹- 내가 다운시킨 애 중에 한 명은 죽었어.
저기 부활 비컨이에요.
레버넌트는 죽어서 제가 그냥 밑에 있는 템 빼갖고, 엠빌 쓰세요?
음, 링이 너무 멀리 있잖아.
난 안 써요.
일 분 남았어요.
죽은 것 같아요, 걔네. 이쪽이라 안 오면 쟤네 입장에서 올 길이 없었거든요, 아까? 아니면 아예 돌아서 일로 갔나?
이쪽을 조사해봐요.
어, 죽었을 수도 있지.
옆에 터널로 나갔을 수도 있어요.
여기 위에 아이템 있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는 어떻게, 템이 어떻게 있는
점프해서 못, 점프해서 못 올라가요, 거기.
여기는 안 올라가기 힘드네.
롱보 여기 있다.
Longbow 써야지.
아, 나 경탄이 없는데?
강화 스나이퍼 개머리판 강화 파츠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해머 포인트 탄이다.
경탄 좀
또 얼른 가야 돼요, 우리.
여기 센티넬을 찾았다.
어, 센티넬 개꿀.
우리 얼른 가야 돼요.
지금 다 링 밖에 있어.
보고.
고맙습니다.
여기 웬 템들이 이렇게 다.
중탄창 나오면 알려주세요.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있겠군. 햄록 여기 있다. 여기 윙맨 여기 있다.
고맙습니다.
감사 인사 잘 받았다.
아, 깜빡한 포탈 타 뻔했네.
아, 경탄이, 씨, 없네.
가스함정 설치.
애들 링에서 죽는 애들 있네.
음. 어, 저기, 떨어졌어, 누구.
저기 지붕에 있다.
저쪽에 적이 있다.
하는
있다, 있다. 안 쏠게요.
가스 중량 햄록 여기 있다.
애들 위로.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어, 그거 저 탄창.
여기 엘스타야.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한 발 한 발이 아주 소중하다, 씨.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있다.
어, 사운드.
레벨 삼이야.
괜찮.
중량 탄약 여기 있다.
괜찮다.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레벨 이야. 여기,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 있어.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있다. 레, 피스키퍼 여기 있다. 중량 탄약 여기 있다. 가스함정 설치.
슬금슬금 앞으로 가기는 해야 돼요.
네.
네.
정탄.
경량 탄약 여기 있다.
음.
헬멧 여기 있다. 레벨 이야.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중량 탄약 여기 있다. 프라울러 에스엠지 여기 있다.
윙맨 쓰면 중탄이 많이 필요 없더라고요. 어차피 진짜.
한 통? 한 통 정도는 충- 충분할걸요?
네.
넉다운 쉴드 여기, 강화 플레이트 여기 있다.
한 칸만 있어도 충분히 써요. 육십 발이면은.
해머 포인트 탄이다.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남은 시간은 일 분 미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칸 많이 차지 안 해서.
아, 왠지 지붕에 있을 것 같은데.
윙맨 여기 있다.
위에 있을 거예요, 아까 그놈들. 있는 애들이. 혼자 옆에 연 건가.
어, 아니요. 저 안, 열려있던 문이에요.
로생님이 방금 이거 연 거 아니에요? 옆에, 옆에 있는 거?
제가 열었어요.
아닌데? 어, 나 열려있던 거 지나온 것 같은데?
가스함정 설치.
너 연 거야?
저 옆에 문 열었어요. 어? 여기 위에 있다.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여기 위에 있어요.
이쪽을 조사해봐요.
얘- 얘네도 원피하려고 슬금슬금 올라가고.
플랫라인 여기 있다.
앉아요? 앉아서 가요.
십 초 남았다.
발소리.
링이 근처에 있어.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들어왔다.
장전 중.
실험체를 제거했다.
적을 처치했어요.
꽤나 만족스럽게 한 놈 죽였군.
괜찮죠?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레벨 이야.
이거 지금.
왜 혼자 들어왔지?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원 줄어요. 나가야 돼요.
일단 일로 나가자.
여기 닫힌 문이에요.
위에 없나? 저 터널 쪽으로 제가 그거 로프
짚라인 설치.
우리 뒤 쫓아온다, 한 놈.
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 하나 실험체 발견.
내 뒤.
쫓아온다고요?
가스함정 설치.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어딨지?
이 근처에 있어요.
혼자 남은 애 같은데 잡죠?
네, 혼자 남은 애예요.
아, 이때 브라가 있어야 되는데. 기란 레이스 말고 브라에 아재? 블러드 하운드로 바꾸라고.
알? 어, 사운드.
어, 저 있다.
적과 접촉한다.
레, 우리 태준이 어디가? 우리 왜 태, 태준이 못 잡죠?
장전 중.
태준이 잘 달리네요. 역시. 어디군요?
어디야?
저 위에.
장전 중.
위로 위로 올라가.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어그로 그만 끌어야 되는데. 집 들어갔다.
일 분.
어, 여기 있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어디야? 어, 아닌데?
아섬정 설치.
어디 갔어? 아, 숨었을 것 같은데 여기.
걔 어디까지 간 거야?
여기 있다.
턱, 턱, 턱.
한 팀을 다 해치웠어. 이제 장비 좀 챙기죠.
내 억울하게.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아싸.
레벨 삼이야.
쉴드도 없네.
장전 중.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네 분데. 여기 와서 이거 케어 패키지 한번 까고 갈까요? 여기 옆에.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음, 가자. 나 다 까먹어야 돼.
우리 근데 총소리 쏘는데 애들 왜 안 달려오죠? 이러면은 왠지 그거 같지 않아요? 존나 못한 애들만 모, 아니, 뭐 그런 애들이나 못한 애들 몰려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링이 가깝다.
크레이버 들어도 돼요?
네, 드세요.
피스키퍼 샷건 볼트 여기 있다.
벨모님은 다 들어도 돼요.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왠지 애들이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총, 예, 예, 숨어 있는 것 같아요.
한 마리씩 있죠?
애들 개쫄아가지고 우리처럼. 원래 같으면
아, 나 갑바가 안 좋냐.
튀어나와야 되는데, 어, 저, 저격총 앞에.
어, 뒤에. 앞에야?
여기.
저기 가까이 있어요.
저 위에 언덕에도 있다. 언덕에도. 아, 일단 빼죠. 뒤로 빼요.
있어요, 하나?
와, 이게 뭐야, 뭐야. 장난 아니네.
저 언덕에도 있고 아래에 미라지도 있어요. 어, 수류탄 날아왔다.
어, 뭐야, 뒤에. 아, 나 죽었어. 어, 올라가야겠네.
나 여기 안전한 데 숨어 있어.
쉴드를 충전하는
살릴 수가 없는데 나한테 좀 와봐, 기란. 거기 내가 못 가.
도와줄게요, 친구.
거기도 불안한데?
아니, 여기가 총이 안 맞아. 여기가.
좋아. 치료 중이다.
온다.
올라왔다.
아씨. 옥테인.
예.
딸, 딸핀데 한 방만 맞췄으면. 그 조심해. 원거리 또 쪼고 있어, 애들. 원거리 쪼고 있어, 그쪽에. 내 거 쉴드 껴, 내 거. 내 거 쉴드. 쉴드.
저 이제 죽어요.
어? 맞다. 벨모니 아직 살아있네. 야, 빨리 벨모니.
어딨어?
저, 저, 저.
아이사.
거긴 위험 지역이다.
네, 크레이버 들어요.
그래서 잘 됐어.
와. 시체가 다 노란색이다.
야, 맞다. 내 거 그거 있어. 내 거. 내 거 쉴드, 쉴드. 자가 부활하는 거 있거든? 넉다운 쉴드?
잠깐만, 너 거 비컨이 없구나, 이제.
어, 그거 오른쪽. 어, 그거.
아, 잠깐만, 필요 없어. 어차피 혼자 남으면은, 아, 잡아, 그거는,
날라.
오른쪽, 오른쪽으로 계단 집안에 계란 할 수 있지? 그 저번처럼 그 코앞에서 총 못 쏘는 둘이 그런 장면 나오면 좋겠다.
구멍이 있다.
어, 지붕에,
일 대 일 대 일 세 명이서 막 방금 밑에 지나간 거.
지붕에도 있고 밖에도 있어. 어, 잡아. 못하는 애다. 못하는 애야. 잡아. 어, 궁 썼다, 궁 썼어.
됐다?
채채요. 내려가서 채채요, 그냥.
졸라 무서운 애들은 저 공 키고 달려와가지고 주먹질 졸라 깐다.
됐다, 됐다.
템이 너무 좋다 지금.
어.
갑바랑 다 있고.
그리고 제 애들 못하는 애야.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못한 애들
째째, 도망가고 있어, 지금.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숨었다.
앞에.
어, 야.
나이스. 진짜 일 대 일 대 일인가 봐요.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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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미라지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왠지? 미라지?
미라지 아까 그놈 하나 남았을 걸요?
야, 기란 잡을 수 있어. 일 등 할 수 있다.
네.
미라지 아까 보니까 존나 못했거든?
앞에, 앞에, 앞에 있다.
어.
앞에 있다.
어, 거기, 여기.
아!
장전, 장전, 장전.
문 닫고 실 장전하고.
총 장전해야 돼? 어. 들어가.
오.
오, 왜 이렇게 안 맞아, 씨.
야, 쟤 모잠비크야. 쉴드, 쉴드, 다시. <laughs> 영혼의 한타. 어, 걔다, 걔.
너구나.
걔 아니야? 어, 지가 던진 수류탄 지가 맞았어.
내가 생각해.
이겼다.
와, 이렇게 일 등 한 거 창피해.
와, 너무 창피해. 야, 영상 쓰지 마.
<laughs> 쓸 거야, 이거.
영상 하지 마.
<laughs> 딸 거야, 이거 진짜.
아, 졸라 웃겨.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도 치킨 먹네, 진짜.
어, 진짜 일 대 일 대 일이었구나, 진짜.
아, 와, 팀원 한 명만 더 있었어도 못 땄어, 이거.